이거 한번 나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포토샵에도 pen tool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쯤에서 pen tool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쯤에 여기 보시면은 pen tool이 있어요. 여기 보면 pen tool이 똑같이 있고요. 여기 pen tool 모양, 펜 모양 있죠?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pen tool을 바꾸시면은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이제 거의 이제 여기 보여드리면 pen tool 옵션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 기본이 아마 여기 path로 되어 있을 겁니다. 기본이 path로 된 거, path로 하셔야 됩니다. 뭐 shape로 하시면 안 되고 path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pen tool로 바꾸신 다음에 옆에 옵션이 있어요. pen tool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path가 있고 shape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shape는 거의 shape보다는 path로 하셔야 됩니다. 이제 차이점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pen tool을 작업해 볼게요. pen tool 작업했는데 얘를 shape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제가 색깔이 들어가는 게 보이시나요? 색깔이 들어가면 안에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안쪽을 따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거를 제가 이제 다시 바꿔볼게요. path로. 색깔이 안 들어가는 게 보이시나요? 색깔 안 들어가죠, 채워도. 그래서 반드시 이제 요거 path 할 때는 요거를 바꿀게요. path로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pen tool로 바꾸신 다음에 path로 바꾸시고, 네, 요거 한번 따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하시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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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이 곡선 끊었잖아요. 근데 포토샵에서는 아무리 눌러도 안 끊어집니다. 반드시 Alt 누르고 이 가운데 클릭해 주셔야 끊어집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Alt 누르고 끊어주시고 반드시 Alt 키 누르고 하셔야 돼요. 이렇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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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주시고 Alt 키 한번 누르셔야 돼요. 클릭, 이렇게 클릭, 그 다음에 Alt 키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pen tool에서 또 중요한 사항이 뭐냐면요, 요겁니다. pen tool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다 끝났는데 얘를 이제 내가 여기로 이렇게 가져갈 거예요. 근데 통으로 가버립니다. 아직 선택 영역이 아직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요 단축키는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pen tool에 꼭 필요한 단축키는, 꼭 써야 되는 단축키는 이겁니다. 그래서 요 단축키 꼭 기억하세요.
컨트롤 엔터입니다. 그래서 요 그림을 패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컨트롤 엔터 키를 눌러야지 얘가 깜빡이 선택 영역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컨트롤 엔터 기억하셔야 돼요. 컨트롤 엔터 눌러야지만 반드시 얘가 패스가 선택 영역이 됩니다. 다 딴 다음에 반드시 컨트롤 엔터 누르셔야 돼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컨트롤 엔터 누르시면 얘가 선택 영역으로 바뀝니다. 그 상태에서 이동 툴로 이걸 이렇게 가져가시면은 이렇게 누끼를 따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끊을 때 Alt 키 눌러주시는 거, 그 다음에 반드시 다 땄으면 컨트롤 엔터 눌러준다는 거. 두 가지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